이 국산차의 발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아, 국산차는 오히려 외국 브랜드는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으면 국산차는 진짜 이렇게 고공상승하는 것 같아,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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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지금 뭔가 현대기아차가 약간 이상해. 잘해. <laughs> 왜 이렇게 잘하지?
음.
<laughs> 와, uphill인데 어떻게. 야, 기아 ev6, 그 중에서 가장 고성능 라인업 제로백 삼 점 오 초를 자랑하는 ev6 gt를 시승했습니다. 과연 어떤 성능을 가졌는지 일상에서 경험해보며 느껴봤습니다. 근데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기아 자동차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 일단 긴 말하지 않고 시승기 시작해보겠습니다. 주말에 저희 어머니가 놀러왔습니다. 그래서 가족끼리 ev6 gt 타고 한정식 먹으러 나들이 겸 외출을 했습니다. 차가 힘이 느껴진다, 그지?
음.
힘주고 있는 거 느껴져?
음.
재밌어? <laughs> 놀이기구 타는 거 같지?
아빠 또 해줘.
한 번 더 해줘?
우와.
재밌어? <laughs> 빨라 빨라.
잘 달린다, 진짜.
가속할 때 들리는 소리가 근데 뭔가 약간 건조한 듯 하면서, 그치?
어.
약간 건조한 소리야. 뭔가 건, 어, 미래의 소리인데 뭔가 약간 건조해.
약간 미래의 소리가 나는데?
막 우호 뭐 이런 소리가 아니라, 어, 근데 아니 에잉도 아니야.
어.
거의 거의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와, 되게 약간 되게 기계적인 느낌이다.
음.
전자적인 느낌이 아니라. 자, 근데 충격적인 사실을 지금 봤어. 충격적인 사실. 지금 보면 Active Sound Design이 꺼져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서 이게 모터, 그냥 생 모터 소리였던 거야. 이해돼?
음. 음.
이걸 강하게 하면은 원래 이런 소리가 나거든? 뭐 예를 들어서 상세 설정에 들어가서 이거를 뭐 사이버로 바꿔서 막 뭐 이런 소리도 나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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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연기관 소리도 나고 다 나는데 우린 이거 끄고 달렸던 거야. 그러니까 봐봐, 이 소리가 이 소리가 그냥 진짜 모터 소리였던 거야.
어.
와, 와 진짜.
이거 이거 그린 거야? 머리에
야, 와, 이거 근데 진짜 빨라서 약간 탐나긴 한다. 퍼포먼스가 좋으니까. 방지턱 넘을 때 보면,
좋을 것 같아.
어, 근데 서스펜션도 지금 제일 딱딱하게 해놓은 거거든?
음.
제일 딱딱하게 해놓은 거 치고도 나쁘지 않아.
어, 생각보다.
어, 아예 황당한 그 불쾌감은 안 줘.
음.
그 국도로 돌아왔으니까 에코 모드로 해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달릴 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볼게요. 야, 근데 이렇게 탔더니 연비는 사 점 일 킬로미터 나옵니다. 야, 옛날에, 옛날만 해도 이런 고성능 국산차는 젠쿱 사다가 막 터보 놓고 막 이렇게 만들었었어야 되는데 저 에이엠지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고성능 차를 순정으로 팔았잖아. 진짜 옛날만 해도 이런 고성능 차를 살려면 후륜구동 젠쿱이나 이런 거 사가지고 막 튜닝하고 터보 붙이고 날개 붙이고 막 그랬었던 시절에는 벤츠 같은 경우에는 벤츠나 비엠은 이미 순정부터 고성능 차들을 만들고 있었죠. 전기차 시대가 되고 현기차가 기회를 잡으면서 이제 아예 이 카테고리를 이렇게 해버리네요. <laughs> 이거랑 아이포 오공이랑 한번 붙여보고 싶다. 아, 이거 봐. 확실히 승차감이 기본 세팅 자체가 단단한데 불쾌하게 단단한 느낌은 전혀 아니야.
음,
우리가 독일차에서 느꼈던 그 느낌이야. 이런, 이런 데 지나가 볼게. 이런 데. 이거 봐, 이거 봐.
음,
동승자들은 어떻게 느낄지 모르겠는데 적어도 운전자는 괜찮은 것 같아.
음.
동승자는 어떻게 느꼈어?
어, 동승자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았어?
어.
한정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삼십 년 전통. 우와, 예쁘다.
사 점 삼. 밖에서 보면은 타이어가 이십, 이십 몇, 이십일 인치구나. 아, 짱짱하다 진짜. 가족차로 탔을 때의 소감은 딱딱하다기보다는 단단해요. 가족들한테 들킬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뭐 샀어? 이런 잔소리를 듣지는 않을 정도로만 딱딱합니다. 아, 단단합니다. 아무튼 차를 한 대만 사야 되는데 스포츠 드라이빙을 즐기는 사람이 차를 한 대만 사야 된다. 그러면 와이프 몰래 고성능 차를 사도 들키지는 않을 것 같다. 캘리퍼 녹색을 검은색으로 다시 칠하고 GT 엠블럼 떼고 그냥 ev6 전기차 나도 살래 해도 전혀 모른다. 왜냐? 디자인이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처럼 자동차 좋아하는 사람이 딱 타잖아요? 처음부터 느껴집니다. 바퀴가 굴러가는 순간 느껴져요. 이 차 범상치 않다. 그래서 제가 이 차를 타고 예진이한테 저녁 먹으러 나들이 가자 하고 예진이랑 은재를 데리고 일요일 밤에 밖으로 나갔습니다. 어, 주말 밤 이미 어둠은 내렸고 주말 일요일 저녁이 다 됐습니다. 예진아 안녕?
안녕.
<laughs> 셋이 나왔어요.
<laughs>
이브이식스를 내일 반납해야 되는데 어찌나 그냥 보내기가 싫던지 간단하게 저녁도 먹을 겸 와인딩도 할 겸 세가족 총출동했습니다. 원래 저 혼자 고독하게 시승을 갔다 오려고 그랬는데 그러기에는 와인딩은 재밌는데 시승하는 게 너무 외로워. 지금 내가 혼자 가면 여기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거잖아. 그냥 그냥 이러고 있는 거잖아.
혼자 말하고 있는 거지. 응.
그래서 입을 두 개 더 가져왔습니다. 입, 눈과 귀와 입을 두 개 더 가져왔습니다. 일단 예진아, 뒷자리 승차감 어때?
응. 뒷자리 승차감은 아까 그 보조석에 탔던 거랑 비슷한 것 같아.
응. 아, 현대 이지엠피 특징이 일 열 승차감과 이 열 승차감에 큰 차이가 없다는 거, 이게 되게 큰, 큰 장점 같아요. 아이오닉 식스를 탈 때도, 타볼 때도 그 영관이가 뒤에 앉아 있었거든.
응.
근데 이 열 승차감이 좋다는 거야.
응.
그래서 그때 느꼈죠. 와, 이게 좋구나.
은지야! 은지야, 이제 이거 재미없어? 아까 처음 했을 때 엄청 재밌었는데 재미없어 하네 이제. 잘 닦인 고속도로 다닐 때는 나쁘지 않은데, 일단 타이어 자체도 승차감 타이어가 아니라 퍼포먼스 타이어다 보니까, 원래 예전에 타이어가 있잖아, 아스팔트랑 딱 붙어있는 고무잖아. 근데 내연기관을 탈 때랑 전기차를 탈 때 가장 크게 차이 나는 게 뭔지 알아?
뭔데?
내연기관을 탈 때는 엔진의 소음과 진동이 타이어 바로 옆에서 막 일어나고 있잖아.
그치?
근데 얘는 아무런 진동도 없잖아.
어,
그러다 보니까 타이어가 보내는 신호가 더 적나라하게 들어온다. 타이어가 아스팔트랑 미끄러질 때 끼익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지.
어, 어,
근데 아니다. 끼익 소리는 도저히 버티고 버티다 못해 나는 소리고, 그 전에 별 소리가 다 나.
어.
사사사사사 끄끄끄끄 이런 소리 있잖아. 이런 그 신호들이 되게 많아.
음,
고무랑 아스팔트랑 딱 붙어있지 않으면 결국 소리가 나거든. 음성 에너지가 나게 돼 있어 무조건.
음, 음, 음,
근데 끼익 소리는 정말 말 그대로 아예 미끄러질 때 나는 소리고, 그 바로 전에 되게 다양한 타이어와 아스팔트의 사운드들이 있어.
음, 음,
내연기관 탈 때 느끼지 못했던 건 그 사운드가 엔진 배기음 때문에 잘 안 들렸는데, 이브이를 탈 땐 그 사운드가 더 직관적으로 들린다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더 재밌어. 전기차 타는 재미 중에 하나야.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엔진 소음과 진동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이 강력한 머신을 타이어를 아스팔트로 짜자작 이렇게 막 움켜잡는 그런 느낌이 들게끔 타는 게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달리다 보면 지금 아스팔트가 아스팔트가 꽉 잡고 있는 게 느껴져요. 아스팔트를 달릴 때나 이 콘크리트를 달릴 때나 타이어가 전달하는 그런 신호들이 훨씬 세게 옵니다, 운전자한테. 그래서 그게 재밌어요. 노면 진동이 들어오긴 한다? 지금도? 이 열에도 들어오지, 노면 진동.
음, 음,
근데 이상한 건 이 노면 진동이 유독 현기차만 노면 진동이 텅텅텅 마치 빈 깡통을 차듯이 그렇게 들어온다 그랬잖아.
음,
근데 얘는 안 그래. 얘는 독일차의 그 느낌이야. 요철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뭐라 그럴까, 요철의 처리 방식이 되게 세련됐어요. 이 비엠더블유 퍼포먼스 총 책임인 알버트 비어만이 이제 현대차의 전담으로 왔잖아. 비엠더블유 M을 만들던 사람이 현대차로 와가지고 시간이 꽤 지났어.
어, 어,
이런데도 봐봐, 이런데도 봐봐, 이런 요철들, 요철들 어때 어때? 아, 되게 세련되게 들어오잖아 운전석에.
어, 음,
원래 안 이랬어. 절대 안 이랬어. 이제 근데 결과를 낼 때도 됐지. 왜냐면 들어온 지 꽤 됐거든.
어,
결과 내야지. 냈어, 이거야. 당연히 결과 내야지. 근데 그 결과가 챕터가 바뀔 때 나니까 더 재밌는 거야.
어,
그 결과가 원래 내연기관에서 났어야 되는데 내연기관 때는 잘, 잘 모르겠었어.
음,
그러니까 내연기관 때는 벨로스터 N에 났었어.
음,
그러니까 벨로스터 N이 진짜 차가 좋아.
하체가 기가 막혀. 왜냐면 내가 인제에서 벨로스터 N으로 작년 내내 경기를 했잖아.
응, 응.
차가 너무 튼튼한 거야. 그리고 하체가 인제가 노면이 엄청 안 좋고 연속도 사람들 처음 점프도 하고 막 그러, 그러는데 근데 차체가 밸런스가 안 무너져.
어, 어, 어.
섀시 완성도가 엄청 튼튼한 거야.
어, 어,
오빠가 맨날 시승할 때 섀시, 섀시, 서스펜션, 서스펜션 맨날 그러잖아.
어. 어, 어.
벨로스터 N이 진짜 여러분 진짜 기가 막힌 차입니다. 진짜로. 그래서 아쉬운 게 뭐였는지 알아? 그래서 아쉬운 거?
뭐?
잘 봐. 자동차 매니아들은 후륜구동에 열광한단 말이야.
그치.
뒷바퀴 태워야지.
어, 어,
파워 슬라이드 일으켜야지. 자동차 매니아들은 후륜구동에 열광할 수밖에 없어.
어, 어, 어.
근데 현대차가 이제 실력 발휘를 할 때가 되니까 후륜구동에다가 스포츠카로 투자하기에는 세상이 바뀌어버린 거야.
응,
그러니까 뭐냐면 열심히 과거 공부를 했어. 과거 장원급제 하려고.
응,
과거 공부를 했는데 조선시대가 끝난 거야.
응.
<laughs> 아, 무슨 말인지 알지? <laughs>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예전에 근데 저녁에 이렇게 가끔 나와서 이렇게 드라이브 하는 것도 괜찮다.
어. 난 저녁 드라이브 좋아.
아, 그치.
응,
여기서 이제 음악만 버무려지면 짱인데, 음악을 버무리기에는
그치. 둘이 나오면 괜찮, 둘이 나오면 가능한데 셋이 나오면 안 되는 거.
예전에 나 여기 터널 지날 때마다 어디 가고 싶은지 알아?
스위스.
알았어.
나도 그 충격을 잊지 못해. 갑자기 동화가 펼쳐졌잖아.
자, 그래서 시대가 바뀌어버린 거야. 전기차로. 그래서 현대차가 마지막에 후륜구동에 공을 안 들인 것 같아. 이거 하려고.
아,
왜냐면 세, 어차피 세상은 바뀌어 후후후 약간 이러고 있었던 거지.
어,
매니아 여러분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희가 어, 내연기관 후륜구동 안 하고 전기차로 한번 일단 보여드릴게요. 먼저 약간 이거지.
음.
달리는 게 되게 세련됐다.
근데 결과물을 냈네, 진짜.
세련됐어. 냈어. 달리는 게 되게 세련됐어.
음. 아니, 뒷좌석도 엄청 넓어. 쾌적해.
그러니까 그게 포인트인 거야. 옛날에는 좋은 차를 타려면 그 좁음과 답답함을 당연히 동반해야 됐어.
그치.
왜냐면 당연하지. 보통 쿠페나 그렇잖아.
음,
근데 이 이브이식스는 쿠페도 아니고 승용 세단도 아니고 해치백도 아니고 없던 형태야.
음.
없던 형태. 이걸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어? 에스유브이도 아니고.
그리고 뒷좌석 눕혀져.
그러니까 뒷좌석도 편한데 넌 도대체 뭐냐 이거지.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새 시대의 전기차인데, 내가 아까 아까 얘기했던 건 뭐냐면, 아니 어떻게 현대가 이걸 먼저 했냐 이거야.
음, 음, 음,
현대기아가. 아, 그게 아주 요상하단 말이지.
음. 근데 어쩌면 현대기아차가 그 한국 사람들의 니즈를 잘 파악한 것 같아.
아, 그치. 그럴 수도 있어. 왜냐면 유럽인들보다 유럽차 좋아하는 게 한국인들이거든.
어, 어. 근데 made in Korea는 그 제품이 되게 완성도가 좋다는 그런 자부심이 있잖아.
아, 그치.
근데 자동차도 약간 이제 더 그렇게 될 것 같아.
아, 앞으로 어, 전기차 시대가 되면서 그게 게임 체인저가 약간 되려고 하고 있다니까?
어. 음, 음, 음,
이 세그먼트 있지, 이 세그먼트. 전기차 세그먼트예요. 이 하이 퍼포먼스 버전. 이게 유럽차에 지금 딱히 없어.
음.
타이칸 말고 그 밑에 버전이 요런 전 하이 퍼포먼스 전기차가 유럽 차에 지금 딱히 없다니까?
음. 음.
말이 돼, 예진아?
그러니까 가격 대비 비교했을 때도 합리적이라는 거지.
아니 가격 대비 비교하고 말고 자시고 할 것도 없다니까?
어,
이걸 만들어내지 않았다니까 걔네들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벤츠라면 예를 들어보자.
어,
이큐이 오십삼 에이엠지 있어.
음,
하지만 이큐이는 얘보다 훨씬 크고 무거운 다른 종이지.
음,
비엠더블유는 아직도 전용 전기차의 고성능 버전이 아직도 없어.
음,
아이포가 있는데 그건 내연기관이랑 공유하는 모델이야.
음,
아우디 이트론 지티 말고 없어. 그건 큰 차니까. 요 세그먼트.
음, 어,
게다가 서스펜션이 유, 유럽이에요. 유럽.
어,
지금 지금 봐봐. 지금 어때 서스펜션? 요철 지나고 나서 어때? 느낌 어때?
음, 어.
나쁘지 않지? 오, 어 놀라운데 솔직히? 아, 솔직히 좀 놀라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어요.
이거 시트도 놀랍지 않아?
시트, 아, 뒤로 reclining 되는 거?
어.
아,
아니, 그리고 이거 약간 스포츠카 시트잖아.
아, 이 시트, 이 버킷 시트 완전 버킷 시트입니다.
어.
그래서 이 무릎이 되게 위로 올라오는 버킷 시트예요. 근데 버킷 시트 치고는 시트 포지션이 더 낮아야 돼. 그건 아쉬워.
음.
근데 이 차 높이 자체가 낮지 않기 때문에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예뻐, 뒤에서 봤을 때.
아, 이 시트가 그치, 스페셜 카라는 느낌이 딱 들지.
어. 그치.
어, 아무튼 지금 어, 놀랍습니다. 놀라워. 이, 이 지엠피를 갖고, 특히 이 지엠피가 최근에 아이오닉 식스는 승차감이 좋았는데 이브이식스나 아이오닉 파이브는 뭐랄까 약간 그, 아, 약간 고급스럽지 못한 그 느낌이 좀 있었거든? 근데 얘는 그것도 없어. 얘가 완성형인 것 같아. 얘가 ev6 gt. 예진이와 은재는 저녁 식사를 하러 식당에 갔고 저는 또다시 혼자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주 재밌는 시간. 와인딩 로드를 한번 달려볼 건데요. 재밌을 것 같아요. 이 차가 보통 능력을 가진 차가 아니니까. 자, 일단 rack mount. Rack mount가 요 A 필러에다가 이제 거치를 하잖아요. 자, 여기다 이제 이렇게 거치를 하고 딱, 딱 맞게 거치가 됩니다. 거치를 하고, 자, 와인딩 로드 주행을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아, 고속도로 주행하면서, 고속 주행하면서 느낀 거는, 아, 생각보다 너무 너무 좋아요. 서스펜션의 능력이 진짜 이 정도라고? <laughs> 약간 진짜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너무 좋아요. 믿겨지지 않아요. 저도 저도 이런 말 한다는 게 믿겨지지 않는데, 아, 진짜 좋습니다. 이 충격을 어느 정도 소화해 주면서 차체를 수평으로 잘 유지시켜주는 능력이 엄청난데요. 어, 놀랐어요 솔직히. 어, 그래서 일단 winding을 한번 해볼 건데 uphill downhill 한 번씩 해볼게요. 이게 노면이 노면이 아무래도 좀 불규칙적인 노면들이 있다 보니까 어, 일단 지티, 지티 모드, 그러니까 M 모드 같은 거죠. 지티 모드를 선택하면 이 차의 극단적인 퍼포먼스가 나오는데 노면 충격이 너무 올라와요. 그래서 지티 모드를 하려면 <laughs> 이건 서킷에서 해야 되는 거고, 어, 일단 지티 모드 말고 My Drive 모드에서 My Drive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데, 자, My Drive 모드를 약간 여기서 설정하고 갈게요. 모터 스포츠 플러스, steering 스포츠 플러스, 서스펜션, 서스펜션을 스포츠로 할게요. 너무 튀니까 이엘에스디 스포츠 플러스, 차체 자세 제어 끄기, 이렇게 해가지고 My Drive 모드를 선택을 할게요. 자, My Drive 모드로 바뀌었습니다. 서스펜션만 스포츠고 나머지는 다 극단이에요. 이 상태로 한번 달려볼게요.
어, 서스펜션이 스포츠 모드에서도 꽤 딱딱한 편이네요. 회생제동은 max로 하고 타보겠습니다. 아, 모터 돌아가는 소리가 엄청 세게 들리네. 와, 여러분 소름 돋습니다. 이, 이 소리가, 와, 이 소리 액티브 사운드 껐거든요. 와, uphill인데 어떻게, 오, 야, 아니, 야, 말이 되나? 코너 탈출할 때 엑셀 밟으면 D가 싹 날아가면서 뉴트럴하게 싹 바뀝니다. 후륜구동의 느낌이 그대로 살아있네요. 아니, uphill을 아무렇지도 않게 만들어버려요. 꽤 급한 uphill이거든요. 야, 말도 안 되는데? 어, <laughs> 야, 이 코너 끝나고 가속할 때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왜냐면 토크가 너무 좋으니까. 야, 아니 전기차 winding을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구나. 여기서 궁금한 건 테슬라의 퍼포먼스 모델들이 과연 어느 정도로 달릴 수 있을지 궁금해요. 얘의 운전 실력을 보니까 지금 auto high beam도 굉장히 똑똑하게 작동하고 있어요. 앞에 다 비추고 있다가 앞차가 오면 바로 내려주고, 특히 이렇게 코너 나올 때 엑셀 딱 밟으면 뒤가 이렇게 싹 날아가는 그 후륜구동의 느낌 있죠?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와, 재밌다. 와, 정신이 매워요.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정신이 매워. 와, 잘 달린다. 자, 이제 돌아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힐은, uphill은 파워를 확인했다면 다운힐에서는 이 차가 되게 무겁잖아요. 이 톤 가까이 되는 이 차를 과연 다운힐에서 얼마나 그 브레이크나 섀시들이 무게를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잘 받쳐주느냐, 요거를 좀 볼게요. 일단은 understeer가 많이 억제되어 있다는 게 좀 느껴집니다. Understeer가, 아, 근데 무게가 느껴지긴 하네요. 이, 이 무거운 무게가 부담감으로 다가오긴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솔직히 막 극단적으로 쏟아, 쏴붙이지 못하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uphill이 더 재밌어요. 그리고 다운힐보다는 말도 안 되는 토크로 가속하는 그 uphill 있죠? 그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브레이크가 서킷에서도 한번 타보고 싶은데 브레이크도 지금 보면 계속 급제동을 계속 하고 있는데 살짝 밀리는 느낌 들긴 하거든요. 이거 봐, 무게를 이제 무게를 조금 약간 못 이기는 느낌이 들긴 드네요. <laughs> 어쩔 수가 없는 게 이 톤짜리로 winding하는 거는 사실 말이 안 되죠. <laughs> 천오백 킬로미터만 넘어가도 느낌이 확 차이 나는데 이 톤짜리로 winding 한다는 거는 뭐 말이 안 되는 거긴 합니다. 야, 근데 uphill이 진짜 재밌네요. 와. 아, 결론을 얘기하자면 사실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게 아 뭐라 그럴까, 서스펜션, 섀시, 조향, 제동, 가속, 요철을 처리하는 능력, winding에서의 브레이킹 감각, 엑셀 on 했을 때 차체의 거동. 아, 이게 어떻게 한국차지? 독일차 아닌가? 독일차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이 전기차라는 새로운 챕터에서 지금 기아차가 일 냈어요, 여러분. 진짜입니다. 제가 현대기아차 안 좋은 거 안 좋다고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평소에. 이거 진짜입니다. 이 차는 그냥 우리나라 전기차 시장의 미래가 밝다는 게 그냥 느껴졌습니다. 그런 차였습니다. 와, 아무튼 아, 진짜 놀랐어요. 진짜 놀랐고 다음에 이 차를 서킷에서도 경험해볼 기회가 오면 좋겠습니다. 내 손안의 자동차 전문가 인포카를 소개해드립니다. 예진이와 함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여성 오너분들도 손쉽게 쓸 수 있는 최고의 내 차 파트너이기 때문이죠. 자, 어떻게 쓰는지 알려줄게. 일단 어플에다가 인포카를 다운로드해.
응.
자, 다운로드를 했으면 인포카를 열어줍니다.
너무 귀여운.
어, 굉장히 작지. 설치도 굉장히 쉽습니다.
오비디 여기 있네.
맞아, 거기다 꼽아주면 돼. 어, 되게 쉽게 장착했네.
어.
이 인포카를 통해서 내 운전 패턴이나 성향은 어떤지, 계기판에는 그냥 일반 경고등만 띄우는데 정확한 고장은 무엇이 떴는지 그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음. 인포카와 함께 스마트한 카라이프 되세요.
안오준TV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그리고 렘넌트 거치대 많이 많이 애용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